와, 오늘 곰탕 속에서도 볼 건 다 보고 가네요. 저 운무쇼 좀 보세요. 만경대 아래 소나무 상고대가 너무너무 멋져요. 이 상고대는 날이 추워서 내일도 그대로 보여줄 것 같은데요. 어미 멧돼지가 뭐라도 달라는 듯이 데크길 아래서 저렇게 하고 있어요. 와, 참 아름답네요. 예술품입니다. 오늘 산행은 우이역을 출발해 백운이 지킴터, 하루재, 백운봉 암문, 백운대, 백운봉 암문, 노적봉 안부, 용암문, 도선사 주차장을 거쳐 우이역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왼쪽 길로 가면 도로를 따라서 도선사 입구로 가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백운이 지킴터입니다. 양쪽 길 모두 삼 킬로미터 똑같습니다. 삼 킬로미터 접어듭니다. 백운대 이공원 지킴터죠. 눈이 이 센티미터 정도 쌓였습니다. 아침에 국립공원 웹캠을 보니까 북한산 설경이 희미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북한산 설경 즐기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면 코끝이 맵고 바람이 그치면 땀이 나요. 왼쪽 나뭇가지 사이로 도선사 주차장이 보이네요. 아, 저쪽으로는 도선사 일주문도 보이네요.
왼쪽으로 만경대가 보이나요? 도선사 입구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나는 삼거리에 왔습니다. 하루째 영 점 사 킬로미터, 백운대 일 점 팔 킬로미터네요. 지금까지 올라온 길보다는 눈이 더 많이 쌓였어요. 파란 하늘도 나타나고 이제 하루째 중간에서 아이젠을 착용합니다. 전에는 이건 안 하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지난번 관악산 폭설산행 때 한쪽이 없어졌어요. 이걸 안 했더니. 그래서 이번엔 꼭 했어요. 눈이 많이 내리진 않았는데 설경은 참 아름다워요. 우이역을 출발한 지 한 시간 십삼 분 만에 하루째 왔습니다. 인수봉입니다. 구름 속이네요. 하루째를 넘어서 보는 풍경이거든요. 북한산 특수산악구조대 사무실이죠. 인수암이고요. 아예 눈꽃이 참 아름답게 폈어요.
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지금 촬영 중이잖아. 벗어.
절에서 올라왔죠.
위로 가면서 이제 옅은 상고대가 보이기 시작을 하네요. 이건 상고대죠. 눈꽃이 아니라. 백운산장을 앞두고 회양목의 눈꽃이 아름답게 폈어요. 백운산장이죠.
야, 이제 좀 시야에 좀 보이니까 볼만. 아까 이 나무 하나밖에 안 보여.
백운대 오백 미터. 백운산장에서 컵라면으로 점심 먹고 이제 백운대 쪽으로 올라갑니다. 백운봉 암문에 왔습니다. 백운봉 암문에서 이제 백운대로 올라갑니다. 백운봉 암문부터 상고대하고 눈꽃이 어우러져 가지고 멋진 모습 보여주네요. 아름답죠? 저 뒤로 만경대가 보여야 되는데 곰탕입니다. 이쪽 역시 노적봉 가려있고요. 백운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 앞에 인수봉이 자리하고 있는데 곰탕입니다. 백운대 마당바위 아래로 상고대가 참 멋들어지게 폈어요. 백운대에 왔습니다. 저 위쪽이 백운봉 정상 백운대죠. 우이역에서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저 앞에 만경대가 있는데 안 보여요. 이 상고대 좀 보세요. 백운대에선 뛴바위 정도만 보이네요. 뛴바위죠. 백운대에서 내려갑니다. 와, 그동안 구름 속에 있던 인수봉이 드러났어요. 저쪽으로는 파란 하늘도 보이나요?
백운대에서 하산하면서 보는 모습입니다. 와, 저 뒤쪽으로 상장능선도 보이네요. 이제
Terang bre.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수운벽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하늘이 열리는 것 같아서 백운대 다시 올라왔는데 또 곰탕입니다. 인수봉이 완전히 안 보이네요. 백운대 아래로 상고대가 제대로 폈어요. 아주 이거 완전 사스풀 상고대입니다. 와, 오늘 곰탕 속에서도 볼 건 다 보고 가네요. 저 운무쇼 좀 보세요. 와, 수운벽이 이제 다 드러났네요.
우화 소리가 절로 나오죠.
네. 와.
와, 만경대가 나와요.
우와.
와, 족두리바위 다 보여주고요.
야, 예쁘다. 우와.
이거 완전히 오늘 보여줄 건 다 보여주는데요. 와, 구름이 걷히니까 만경대 상부도 엄청나네요, 아주. 가운데 족두리 바위죠. 만경대고요. 와, 노적봉 멋진 모습 보여주네요. 백운봉 암문 남쪽에 있는 바위죠. 만경대 쪽이요. 저 뒤쪽 위로 만경대 정상 조금 보이네요. 백운봉 암문에서 노적봉 쪽으로 갑니다. 백운봉 암문을 지나자마자 엄청난 상고대가 맞아줍니다. 노적봉으로 가는 길에 이 백운봉 암봉 보러 왔거든요. 근데 곰탕이라 조금밖에 안 보이네요. 노적봉으로 가는 길 소나무에 핀 상고대가 더없이 아름답습니다.
상고대는 이렇게 칼날 같아요. 칼날. 와, 참 아름답네요. 예술품입니다. 그중에 걸작입니다. 걸작. 여기 노적봉이고요. 노적봉도 순식간에 모습을 드러내네요. 상고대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게 폈어요.
지금.
만경대죠.
예. 아.
만경대 아래 소나무 상고대가 너무너무 멋져요.
감탄스럽네.
이 상고대는 날이 추워서 내일도 그대로 보여줄 것 같은데요.
내일도요? 아.
안 녹잖아요, 이거.
예, 그렇죠. 예. 그럼 내일도 다시 한번.
네.
<laughs>
내일은 날도 맑다잖아요.
예?
내일은 날도 맑다잖아요.
아, 또 너무 많이 오게 되면 또 통제죠. 예. 여기도. 예.
안 해요?
안 해요?
예.
웬만하면? 아.
여긴 기상특보 안 내리기, 기상특보 내리기 전에는 통제 안 해요.
아. 지금, 그, 며칠 전에 백십칠, 근데,
와, 여기는 소나무 상고대가 정말 멋들어지게 폈어요.
저, 저도 굉장히, 진짜, 아마,
와, 멋진 설경이 계속 발목을 잡습니다. 노적봉이 다시 또 나타났어요. 와, 노적봉 아래 상고대가 정말 멋지게 폈어요.
상고대 멋있어.
와, 노적봉 참 멋지네요.
지난전 불광역에서 거꾸로
시간이 되세요? 아, 안전산행하세요.
아, 멋있다.
하늘만 파라면 진짜 이런 상고도 없는데요. 와, 소나무 상고대가 이렇게 아름답네요.
예, 다른 데 가놨으면 정말이었네.
노적봉이죠. 노적봉에 왔습니다. 노적봉 안 보죠. 대동문 일 점 일 킬로미터네요. 용암문으로 가는 길은 완전히 상고대 터널입니다. 상고대 터널. 햇살이 비치기 시작을 하면서 상고대가 더 새하얀 모습으로 다가오네요. 해발 오백팔십칠 미터 용암문에 왔습니다. 백운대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용암문 공원 지킴터 일 점 일 킬로미터네요. 용암문 공원 지킴터로 가겠습니다. 용암문 공원 지킴터로 가면은 우이동이 나오죠. 우이역이요. 오늘 산행은 곰탕 산행이었지만 인수봉과 만경대를 놓고 펼쳐지는 드라마틱한 우무쇼를 즐기고 백운봉 암문부터 백운대, 백운봉 암문, 노적봉 안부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상고대를 즐긴 그런 산행이었습니다.
뭐 달라고 그러나 봐.
예.
어머, 겁도 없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